국민의힘 서울시당 신년 인사회 현장입니다. 축하도 비전도 없습니다. 고성, 야유, 욕설 직전의 외침들만 가득합니다. 사퇴하라. 정신 차려라. 그리고 맞은편에선 배신자라는 단어가 난무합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 제일 야당의 현실입니다. 야당은 싸우라고 존재합니다. 그런데 상대는 정권이 아니라 자기 당 사람입니다. 국민은 안중에도 없고 정치는 실종됐고 남은 건 자리, 계파, 감정싸움뿐입니다. 더 심각한 건 헌정을 흔들었던 세력, 내란을 두둔했던 세력과도 아직까지 제대로 선 하나 긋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서로를 향해 정의를 말하고 서로를 향해 배신자라 외칩니다. 이건 정치가 아닙니다. 자기 파괴입니다. 제일 야당이라면 정부의 실정을 파고들고 권력의 폭주를 막아야 합니다. 국민 앞에 대안을 내놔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국민의힘은 견제도 없고 책임도 없고 부끄러움도 없어 보입니다. 이대로 가면 정권을 심판하기 전에 국민이 먼저 야당을 심판할 겁니다. 국민의힘은 지금 당장 정신 차리지 않으면 제일 야당이 아니라 정치 불신의 주범으로 기억될 겁니다.